너네 요즘 이거 해봤어? <laughs> 너네 요즘 이거 해봤어?
뭐? 요즘 이거! 요즘 이거!
요즘이거!
여러분, 저번 주말에 뭐 하셨나요, 혹시?
영화 봤어요.
전 집에서 드라마를 몰아봤는데요. 저는 넷플릭스를 즐겨 보는데요. 왜냐면은 드라마 같은 거가 하나하나 결제하지 않고 한 번에 끊어놓으면 여러 개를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맞아.
저도 원래 넷플릭스 안 이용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두 분 때문에 결제를 했었죠.
오빠가 처음에 우리를 엄청 반신반의했어. 왜 보냐고 막 그랬잖아.
그리고 약간 반미 감정이 있으셔가지고 이분은.
맞아! 오빠가 막 우리 본다 했을 때 막
이제 안 본다! 넷플릭스가 이제 우리나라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해외 영화나 해외 드라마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돈 내고 가입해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넷플릭스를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을,
죄송해요.
가져보겠습니다.
저는 훈수 추천 때문에 봤거든요.
네.
전 본지 6개월 됐죠, 올해로. 훈 씨는 넷플릭스 몇 년째 보고 있어요?
저 이제 올해로 들어서 2년째? 저는 이제 학과 수업 중에 교수님 추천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네.
같이 수업 들었어요. 교수님이 이런 플랫폼이 있는데 한번 봐라. 이게 세계를 장악할 거라고 했는데 우리가 에? 뭐야 이랬는데 넷플릭스 자체가 비디오를 빌려주는 가게였는데 이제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아 그러면은 이런 비디오들을 돈을 내고서 보여주겠다라고 해서 시스템이 그렇게 만들어진 건데.
맞아, 맞아.
유통 말고 제작도 하잖아요, 넷플릭스
맞아요.
맞아요.
오리지널.
자체 제작도 하죠.
넷플릭스 오리지널.
네.
넷플릭스 오리지널은 제 개인적인 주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진짜 믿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만드는 거 보면은 영상이 약간 트렌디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다큐나 영화 같은 거 만드는 거 보면 되게 뭔가 좀 신선하고 약간 그런 거 많지 않아요?
맞아. 자, 이제 넷플릭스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근데 솔직히 넷플릭스 보면서 다 추천하고 싶지 않아? 내가 본 드라마나 영화들.
아, 다 재밌어요.
그치? 그러니까.
저는 그게 실패한 적이 없어갖고.
제일 재밌었던 거를 추천해야 돼?
덤플링이라고 있어요.
살에 관한 얘기죠.
덤플링 했는데 그거 너무 재밌어요.
뭔지 몰라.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살이 조금 찐 어떤 주인공, 여자 주인공이 있는데 미인대회에 나가는 그런 내용을 그린 작품인데 너무 재밌어요. 내면의 아름다움이 뭔지 좀 배울 수 있는 작품이랄까요. 그리고 최근에 개봉한 버드박스 너무 재밌어요. 눈을 가리고 뭔가를 한다는 그런 컨셉 자체가 그냥 신선했을 드라마는 뭐 오렌지 이즈 뉴 블랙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역시 나올 줄 알았어요, 저는.
너무 재밌어요, 진짜.
그러니까 캐릭터 설정은 진짜 잘했어.
분명 주인공은 파이프 제품 그
맞아.
네.
사람인데 주변에 있는 인물이 조연이 아닌 것 같아요.
사연이 있어.
그냥 너무 잘 어울려지고 재밌고.
다 주연급이지.
너무 캐릭터 다 매력있죠.
효준 씨는 뭐가 재밌었나요?
이거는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루머의 루머의 루머. 저희는 줄여서 룸룸룸이라고 부르는데 너무 명작이다, 이거는 진짜.
진짜 좋아하더라.
재미라기보다는 약간 무거운 사회 주제를 담았는데 주인공인 해나 베이커가 학교 내 왕따랑 성폭행 이런 것 때문에 자살을 했어.
그렇지.
근데 그 자살을 한 내용에 테이프를 담았는데 연계된 아이들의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테이프의 내용을 계속 들으면서 자기 스스로가 혼자 깨닫게 되는 그런 거죠.
영화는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시에라 연애 대장전 최근 본 영화 중에 재밌어요.
지니 씨는요?
저는 드라마는 블랙미러고 드라마가 계속 봐야 끝이 나는 건데 블랙미러는 매 화마다 끝이 나는 거예요. 이어지는 게 아니어가지고 1화도 보고 5화도 보고 막 줄거리 있는 거 그대로 선택해서 보거든요.
맞아.
그 재미에 빠졌어가지고 블랙미러도 좋아했죠. 근데 블랙미러 자체가 이름에서도 유추할 수 있다시피 되게 어두운 내용을 많이 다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한동안 보면서 악몽을 너무 꿔서 그래서
아, 진짜요?
그런데도 봤어요?
계속 보다 <gasps> 자다 일어나가지고 와 어떻게 이러다가 끊었어. 드라마 기묘한이야기? 근데 기묘한 이야기가 시즌 1이랑 시즌 2가 있거든요. 근데 시즌 1이 더 훨씬 무섭고 재밌고요. 2는 별로 재미없었어요.
그거 무서운 내용이에요.
기묘한 얘기죠?
약간 첫 화 봤는데 어린 친구들 나와가지고
어린 친구들이 나와서 한 명인가 두 명이 몇 명 실종돼요. 그래서 걔네들이 찾으러 가는 내용인데 그렇게 무섭지 않을 수 있는데 막 되게 징그럽게 생기고 막 목소리 이상해도 무섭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영화는요? 영화?
영화는 그거 상사에게 대처하는 로맨틱한 자세가.
보셨어요?
잠깐만, 그 내용이 설마 그 밑에 있는 후임 둘이 상사들끼리 연애시켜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은 상사들이 너무 자기를 굴리니까 둘을 엮어주는데 제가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또 되게 통통 튀거든요. 엄청 발랄하고 빨리 진행돼가지고 지루하지 않았고 여자 주인공 옷 스타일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옷 스타일이어가지고 봐요.
볼게, 한번 봐야겠다.
진짜 재밌어요. 넷플릭스 장점은 내가 본 영화나 드라마에 대해서 비슷한 콘텐츠가 나와요. 내 취향과 일치도 89%, 막 87% 이렇게 있어서 추천받을 수가 있어서 그게 좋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나를 수치화하는 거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 우리 드라마 하나 끝나면 와 진짜 이거 다 끝났다 이랬는데 다 보고 나면은 이렇게 추천해.
맞아, 맞아. 바로 볼게 추천이 되니까. 어.
그거 알아요? 그 넷플릭스 검색할 때 코드 번호 치면은 구별 가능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몰라요.
만약에 자기가 수사물 이런 것만 뭐라고 보고 싶어 검색창에 그거 코드 번호를 치면은 쫙 나온대요. 이거는 너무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네이버에 쳐주시면 돼요.
어, 어.
이게 공짜는 아니죠?
아니죠.
가입을 해서 보는 거긴 한데 한 달에 영화를 10편 보고 9,000원 낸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요. 음,
근데 저는 12,000원 내고 고화질로 보거든요. 12,000원이면 솔직히 치킨 값도 안 되고 한 달에 치킨 안 먹는 거 생각하시면은 그럼 치킨을 어떻게 포기해? 12,000원이면은 HD에다가 두 명이서 아이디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친한 친구 데리고 와서 너 6,000원 나 6,000원 내 해서 보시면 돼요.
음,
이게 가격이 높아질수록 볼 수 있는 인원수가 늘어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 꼭 혼자 가야 된다 생각하지 말고 4명이서 볼 수 있어요? 제일 비싼 거? 그럼 4명이서 나눠 쓰면 얼마 안 돼요.
그리고 한 달은 무료죠.
어, 맞아, 맞다, 맞다.
처음에 한 달은.
첫 달 보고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취소하시고요.
어, 맞아요.
맞다, 이게 좋다.
그리고 되게 좋은 게 여러 가지 디바이스에서 내가 봤던 그 곳을 같이.
연동되죠, 다. 나는 내가 이어서 보는 게 진짜 좀 안 좋았거든. 어떻게 사람들이 이어서 본다는 게 가능할까?
음.
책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그랬는데 또 되더라. 여기까지 보고서 또 보면은 순간 몰입돼서 막 보고.
어, 맞아.
그래서 나 버스나 이런 데서 많이 보거든요. 연락 없으면 넷플릭스 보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는 진짜 기본 어플이 될 거예요. 약간 카카오톡 까는 것처럼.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럴 것 같아.
맞아요. 옛날 저희 초등학교 때 개콘 안 보면 그 다음날 월요일날 얘기 못하는 것처럼.
맞아, 맞아.
너 넷플릭스 안 봐? 아, 알았어.
둘이 얘기할 수도 있어요.
지금 방학이라 많이 심심하시죠? 추운데 집에서 밖에 나가지 마시고 이불 꼭 덮고 넷플릭스 이렇게 영화 한 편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너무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공익 광고 같아요.
맞아요.
코바코 따당.
너네 요즘 이거 해봤어?
요즘이가
요즘이가!
요즘이가.
집안아.